여러분, 60조 원입니다. 세상에 대한민국 예산의 10분의 1에 달하는 역대급 수주전이 시작되었는데 남들이 멍하니 지켜만 볼 때 시장의 큰 손들은 이미 매집을 끝냈다는 사실. 자, 제가 시장에서 관심이 쏠리고 있는 종목과 섹터를 진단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작년부터 방송에서 목이 터져라 강조해드린 게 바로 이 조선 섹터였죠. 최근 조선주의 상승세가 정말 눈에 띄지 않습니까? 무려 60조 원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사업 수주 기대감으로 해서 조선주가 연초부터 아주 뜨겁게 급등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LNG 운반선이나 대형 컨테이너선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 발주가 늘어나면서 우리 국내 조선사들의 수주 잔고도 아주 빠르게 늘어나고 있죠. 제가 계속 강조해드렸던 한화오션, 작년에 좋은 상승률 보여준 이후에도 12월 말에 딱 자리를 잡아주고 계속해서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글로벌 조선업 업황 회복에 앞으로의 상승세가 더 기대되는데 지금 조선 섹터, 제가 항상 커버하고 말씀드리고 있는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또 다수의 아주 멋진 조선 기업들의 여전히 지금도 큰 형님들이 좋은 기회로 여기고 물량을 사고 있는데 우리가 항상 노리는 건 바로 이거잖아요. 큰 형님들이 꾸준하게 물량을 모으고 있는 섹터와 종목들을 노리는 게 바로 개인들한테 아주 유리한 매매 방식이라고 했죠. 여기서 최근에 조선기업들 좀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라고 걱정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지금도 좋은 기회를 주고 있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제가 방송뿐만 아니라 실시간 정보방에 있는 분들께 매일마다 브리핑해드리면서 종목 찬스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놓치지 마시고, 지금 현재 계좌에 조선기업이 없거나 최근 상승이 나왔을 때 멍하니 바라만 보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저는 오늘도 좀 기회라고 보는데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건데 일단 지금도 기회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이건 하루 이틀 치기가 아니라 한 달, 두 달, 석 달 좀 길게 볼 수 있는 중장기로도 손색 없는 최고의 매력 포인트 섹터이기 때문에 지금도 기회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는 거고, 왜 지금도 조선 섹터를 봐야 하냐고 물으신다면 이런 내용들이 다 중장기 흐름이기 때문이겠죠. 지금도 이 모든 내용들이 주가에 반영이 안 됐다고 봅니다. 더 올라올 수 있다고 본다는 거예요. 지금 한화가 미국에 있는 필리 조선소, 여기에서 미군 핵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고 있고, 이미 작년부터 이쪽을 하기 위한 세부적인 서류들을 다 준비하면서 조만간 제출할 계획인 거죠. 여러분, 이런 부분들이 정말 하루 이틀에 끝나는 이슈일까요? 오늘 조선기업들 조금 빠진다고 해서 오늘 끝나는 걸까? 아니죠. 이 이슈가 하루 이틀에 끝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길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투자 포인트가 더욱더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걸 미리 지금 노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꼭 아셔야 할 게 미국의 황금 함대를 넘어서 이제는 또 캐나다 잠수함까지 나오고 있죠. 지금 현대차 그룹과 함께 조인트해서 캐나다와 딜을 치려고 하고 있잖아요. HD 현대와 한화오션이 독일 기업과 함께 60조 원 추정되는 캐나다 잠수함 쪽에서 결선 진출을 했는데 여기서 의문이 있을 거예요. 이거 마치 자동차 강국 독일 폭스바겐과 붙었는데 과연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지금 독일은 폭스바겐, 우리 한국은 현대차와 함께 조인트하면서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보면 이미 한국의 조선 기업들이 바로 캐나다 아래에 있는 미국 쪽에서 군함 MRO 수주, 또 필리 조선소, 오스타 조선소 이런 것과 함께하기 때문에 이런 레퍼런스로 인해서 우리가 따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물론 가봐야겠지만 저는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부분에서도 투자 포인트가 살아있는 상황인데 이거 놓치면 안 되겠죠. 트럼프가 한화에다가 뭐라 있죠? Good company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다 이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자, 그러면서 우리가 항상 캐나다 잠수함, 미국 군함 MRO 이런 거에 지금 쏠려 있지만 투자 포인트는 하나가 더 있죠. 뭐죠? 바로 LNG. 자, 올해부터 글로벌 LNG 시장 선박 수주가 물밀듯이 더 크게 증가할 전망이고 작년도 연간 발주되었던 글로벌 LNG 컨테이너 선 대비해서 저는 올해 2배 이상 증가하는 전망으로 보고 있죠. 그러면 이럴 때 LNG 관련한 기업들도 투자를 해야겠죠. 지금이 딱 적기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LNG선이 실적을 끌고 오고 있다 하면서 K조선 기업들이 올해 연간 영업이익 무려 10조 원 넘을 전망으로 보고 있는 거죠. 이거 저는 확률 아주 높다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이익이 증가하고 있는 슈퍼 사이클의 섹터인데 투자를 반드시 해야겠죠. 특히 잠깐 쉬고 있거나 눌릴 때가 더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고 이런 게 아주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노리는 건 바로 그거잖아요. 그러면서 이미 LNG 관련해서 얼마 전에 HD 한국조선해양이 새해 첫 시작부터 1.5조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의 LNG 선박을 미국에서 수주를 받았죠. 이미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들인 거예요. 그 뒤이어서 삼성중공업, HD현대, 한화오션 이런 기업들도 조만간 LNG 컨테이너 선박들 수주받을 수 있는 거죠. 이런 거 우리가 기대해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 무려 20조 원으로 추정되고 있는 미국의 함정 MRO 수주, 이 부분도 지금 세 번 이력이 있었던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HD 현대중공업, 더 나아가서 HJ중공업, SK오션플랜트 이런 기업들도 지금 미국 MRO 쪽에서 수주를 두드리고 있는 거죠. 이미 딴 수주도 있고 더 두드리기도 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올해도 더욱더 늘어나겠죠.
여러분, 이런 투자 포인트는 올해부터 다시 오래오래 이어지는 투자 포인트이기 때문에 잠깐 하루 이틀 좀 빠지거나 쉰다고 해서 포기하거나 버리면 안 되고, 오히려 조선 기업들, 이렇게 매력 있는 기업들 잠깐 쉴 때, 횡보할 때, 박스에 갇혀 있을 때, 눌릴 때, 그때가 최고의 기회다 이거예요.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관심 없으시면 놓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다시 한번 또 그런 종목들 잠깐 쉬고 있을 때, 눌릴 때 놓치지 않고 우리 실시간 정보방에서 신호 보내드리니까 이런 거 매매하실 때 꼭 놓치지 마시고,
아무튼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제가 먼저 항상 커버하는 한화오션, 여러분들께 최고의 타이밍 때 항상 말씀을 드렸었죠. 먼저 최근에 10월 15일이었어요. 이렇게 앞서서 2, 3개월 동안 횡보하고 재미없었던 그런 자리 때 방송에서 10분 이상 말씀을 드리면서 최고의 찬스 나왔습니다. 비록 주가는 지금 빠진 상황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나이스한 자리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나요? 딱 보름 만에 급등이 나왔었죠. 왜 이때 잡았냐 하면 제가 항상 매매하는 교과서 기법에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그때 강조했던 내용이었어요. 왜냐면 내내 횡보하는 중이지만 큰 형님들 물량은 더 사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여기 형님들은 이 횡보할 때를 기회로 여겨서 내내 본인들이 원하는 물량을 모았던 상황이었고 이거를 제가 딱 캐치해서 이때 말씀을 드린 거였죠. 이때 방송도 보시고 실시간 정보방에서 신호 받아보신 분들은 다 이거 매매하셨겠죠? 그 다음에 바로 보름 만에 어마무시한 퍼포먼스가 나왔던 건데 그 이후에 하락하다가 쭉 횡보할 때 제가 12월 16일 날 또 12월 26일 날 이렇게 두 번 한화오션을 상세 브리핑 드렸어요. 또 기회 왔다. 왜냐면 형님들 또 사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그 이후에 이런 급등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저는 한화오션 지금도 계속 커버하고 있는 중이고 매일마다 실시간 정보방에 계신 분들께 한화오션, 조선섹터, 또 다른 효자 종목들, 형님들이 사고 있는 기업들 항상 전략들 말씀드리고 브리핑 드리면서 커버하고 있으니까 한화오션을 보유하고 계시든 관심 있으시든 다른 기업 관심 있으시든 다 조선 섹터에 관심 있는 분들은 혼자서 매매하실 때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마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저의 코멘트와 함께 손 잡고서 함께 하면서 멋진 매매 같이 한번 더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아무튼 한화오션 10월 말에 있었던 이 라인 저는 얼마든지 돌파하면서 신고점 갱신할 수 있는 종목으로 보기 때문에 같이 한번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들 잡아보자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12월 26일 이 타이밍 때 단기에 눌릴 때 한국 조선 해양 관련주 말씀을 드렸었죠? 좋은 종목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조선 섹터에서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이 종목도 저의 검색기에 오늘 딱 나왔기 때문에 소개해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이럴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잠깐 눌릴 때, 쉴 때, 이럴 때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기회잖아요. 그런데 저의 기법과 장중 검색기는요, 이런 찬스 주는 자리를 놓치지 않으니까 여러분도 이거 같이 한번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조선 섹터 단기뿐만 아니라 중기 스윙으로도 멋진 기회 주는 기업들이 지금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은요, 실시간 정보방 오셔가지고 도움 받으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구독자 무료 이벤트를 제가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려고 총 200페이지 분량의 주식 전자책을 막 모두 받아가시라고 올려드렸었죠.
이 강의 자료 같은 경우는 단타부터 중장기 투자까지 전부 커버할 수 있는 제 핵심 노하우가 딱 담겨 있기 때문에 주식이 어렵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이제부터는 잃지 않는 매매를 할 수 있다고 막 자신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볼린저 밴드를 활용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딱 잡아내는 그런 방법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하고, 그리고 복잡한 거 없이 호가창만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초단타 호가창 매매법을 상세하게 다뤄드렸죠. 그리고 우리가 10배 터지는 종목을 잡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요 세력의 매집봉을 딱 식별하는 노하우, 이런 것도 자세히 소개해드렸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시중에서는 절대 구할 수 없는 주식 고수들이 쓰는 급등주 검색기입니다. 장 초반 시초가, 오전 VI 단타, 눌림목, 종가 매매처럼 시간대별로 최적화된 검색식을 모두 공개했는데, 그런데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 주식 초보분들이 많고 워낙에 다양한 증권사 그리고 어플도 각기 다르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 나온 종목들의 매매 타이밍까지 제가 짧게 요약해서 실시간 신호 아침마다 막 공유해드리니까 아주 효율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게 공부하고 시간 써서 다운로드 여러 개 할 필요 없이 이거 막 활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 신청 방법은 지금 바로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4833-7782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로 딱 두 글자만 보내면 신청 완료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